반갑습니다. 네, 어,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네요. 저희 그 코끝에 내 마음을 한번 집중을 해보겠습니다. 눈 한번 감으시고.
나 찍어.
나 고기 굽고 고기 굽고 좀 이따 돌아왔는데 다들 막
같이 놀아야죠.
너희 내일 일정 있는 거 아니지?
귀여워. 됐다 됐다 됐다.
됐다 됐다 됐다.
됐다 됐다 됐다. 안 됐어.
안 됐다 안 됐다. 나 여기 새거 있어 새거.
나
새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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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거.
이거 원래 글씨 쓰는 거 알죠?
그치 그치.
L I V E. 어떻게 귀여워.
와, 이거 중간에 이렇게 두 개도 붙을 수 있네?
와, 귀여워.
오! 신기하네.
대박이다 여기. 얘들아 행복해라.
라비르도.
럭키비키.
럭키 위키.
나 다 커플인지 알아요?
와, 저 너무 예쁘다.
자, 있는 건 다 써야 되니까 마지막.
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우와, 오, 조심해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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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진짜 조심.
아, 조심하세요. 와.
와, 이거. 미쳤어.
대박이야.
와, 대박! 너무 예뻐요.
대박. 나 끝났다. 행복하자, 얘들아. 행복해요.
행복합시다.
행복하자.
하지 말고.
지은이까지 지은이까지 와야 코팥인데.
그러네.
저요?
팥이네. 내가 더 잘 찍은 듯. 분위기 미쳤다. 아, 놀러 왔다. 아니, 너
<laughs>
뭐였죠?
야, 멈춰.
까먹었어요. 쳤어요. <laughs> 왜?